안녕하세요. 저는 최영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머리가 너무 길죠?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피부 관리해야 돼요. 지금 제 피부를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여드름 보이시나요? 땀띠 보이시나요? 피지, 여드름 이거 보세요. 굉장히 피부가 안 좋습니다. 너무 안 좋아요. 여기서 일단 여드름은 조금 지우기 힘듭니다. 피지부터 지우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퓨오렐라 코팩입니다. 퓨오렐라 코팩. 자, 간편한 사용으로 코의 피부를 깔끔하고 매끈하고 상쾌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15분에서 20분 사용으로 블랙헤드 제거, 모공이 피지까지 불순물 제거가 끝난다고 아시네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고 일단은 지금 4장이 들어가 있네요. 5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진짜 사용을 해가지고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냄새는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고요. 물을 좀 묻히려고 하네요. 코에. 먹는 물인데 일단 코에 물을 묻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좀 촉촉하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자, 됐고요. 뜯어서, 자, 잠깐만요. 자, 뜯어서 코에 붙입니다. 코에 붙일게요. 뭐야 이거 물인데 이거 왜 뭐야, 잠시만요. 피부 너무 더럽다. 미안해요. 됐습니다. 됐어요. 자, 이 상태로 15분에서 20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15분에서 20분 뒤에 만나볼까요? 네, 고맙습니다. 우주마켓에서 일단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자, 그러면 15분에서 20분 뒤에 볼게요.